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선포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언약의 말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언약은 쇠를 녹이는 용광로 같은 이집트 땅에서 너희 조상을 데리고 나올 때에 내가 그들에게 지키라고 명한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나에게 순종하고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실천하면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맹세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나는 주님 참으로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이 모든 말을 유다의 여러 성읍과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외쳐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여라. 이것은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날에 확실히 경고하였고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을 오늘에 이르기까지 거듭거듭 경고하였기 때문이다. 듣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자기들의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았다. 그래서 나는 지키라고 명한 이 모든 언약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벌을 내린 것이다. 그런데도 그들은 지키지 않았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이 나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있다. 그들도 자기들의 옛 조상이 저지른 죄악으로 되돌아가고 말았다. 그 조상이 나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쫓아다니면서 섬기더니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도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였다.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보아라, 그들이 벗어날 수 없는 재앙을 내가 그들에게 내리겠다. 그들이 나에게 도움을 간청해도 내가 응답하지 않, 않겠다. 그때 유다의 여러 성읍에 사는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은 분향하여 섬기던 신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간청하겠지만 그 재앙의 날에 그 신들은 절대로 그들을 구하여 주지 못할 것이다. 전혀 도와줄 수 없을 것이다. 유다 사람들아, 너희가 섬기는 신들은 너희가 사는 성읍 수만큼이나 많고 너희가 바알에게 분향하려고 세운 그 부끄러운 제단은 예루살렘의 골목길 수만큼이나 많구나. 예레미야야, 너는 이런 백성을 보살펴달라고 나에게 기도하지 말아라. 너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나에게 호소하거나 간구하지 말아라. 그들이 재앙을 당할 때 네가 나에게 부르짖어도 내가 들어주지 않겠다.
내가 사랑하는 유다가 악한 음모나 꾸미더니 내 성전에 들어와서 어쩌자는 것이냐. 살찐 짐승을 희생제물로 바친다고 해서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겠느냐. 유다야, 한때 나 주도 너를 잎이 무성하고 열매를 많이 달린 올리브 나무로 불렀으나 이제는 요란한 천둥소리와 함께 내가 그 잎을 불사르고 그 가지를 부러뜨리겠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나무처럼 심어주신 만군의 주님께서 너희에게 재앙을 선포하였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바알에게 분향하였으니 저지른 그 죄악 때문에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우리의 삶에는 많은 약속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만나자라고 하는 약속도 있고, 집을 계약할 때도 그것도 약속입니다. 교회에서 세례를 받으면서 임직을 하면서 하는 것도 약속이고, 정치인들이 공약이라고 하는 것, 그것도 약속입니다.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나와의 약속, 뭐 그런 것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속은 깨지기 위해 존재한다, 뭐 이렇게 정의하기도 합니다. 어, 몇 년 전 본 신문 기사가 제 마음을 찡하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구청장님이었는지 시장님인지 모르지만 그분의 이야기였습니다. 어릴 적 형편이 어려워 신문 배달을 했다는 겁니다. 초겨울 얇은 옷을 입고 배달하는 자신을 보고 깨끗이 세탁한 겨울 외투를 준 한 아주머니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 그분을 그분은 잊지 않고 나중에 꼭 성공해서 갚아야겠다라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 약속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훗날 에, 그분을 찾았고 또 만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기억을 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걸 보면서 뭘, 무엇을 여러분 느끼십니까? 자신에게 이렇게 했던 약속을 지킬 때 그 약속은 참 아름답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약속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마치 선전포고를 하듯 비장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약속은 무엇이고 그 약속의 결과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언약의 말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그 언약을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 절에서 말하고 있지요. 근데 여러분, 그 언약이 무엇입니까? 사 절과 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신명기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거고 너, 너희들이 내 백성이니 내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땅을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근데 조건이 뭡니까? 조건은 하나입니다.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실천하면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릴 수 있다 하는 약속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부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이 약속을 이스라엘은 지키지 않습니다. 그것을 팔 절에서 듣지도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고집대로 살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십 절 마지막 절에서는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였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너와 백성과 약속을 했지만 이제 그 약속을 파기할 때가 왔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그 언약이 파기되었을 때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십일 절 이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듣지 않았기에 나도 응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재난이 있고 기쁨이 사라지고 재앙을 내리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언약 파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이 왜 지옥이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기 때문에 지옥입니다. 재앙이 왜 재앙입니까? 응답해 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았던 이들이 겪는 재앙은, 재앙의 핵심은 아버지의 부재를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없는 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이것이 언약을 파기한 너희들에게 있을 결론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예레미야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육 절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참 부담스러운 일을 시킵니다. 너는 이 모든 말을 유대의 여러 성읍과 예루살렘의 거리에서 외쳐라. 젊은 선지자가 외침을 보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젊은 선지자의 외침을 보고 무슨 말을 했겠습니까? 비아냥대는 소리를 했을 겁니다. 하나님을 믿었더니 너의 삶은 그 모양, 모양이냐 하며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들이 이 예레미야를 대적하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는 모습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이 어디에도 있습니까? 신약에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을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쳐 세운 교회가 어디입니까? 고린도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고린도 교회가 그 지역의 모습 그대로 세속화에 물들었습니다. 이 신분의 문제, 성적인 문제, 소송의 문제, 문제백화점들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디모데를 통해서 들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갑니까? 고린도로 갑니다. 다른 계획이 있었지만 고린도로 갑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들었던 이야기가 뭡니까? 너는 하나님의 사도라면서 너의 삶은 왜 그 모양이냐 하는 비아냥됨을 듣습니다. 너의 말은 어눌하고 살기 위해서 텐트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냐 하는 것을 듣게 되는 거지요. 심지어 협박을 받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다시 에베소로 돌아온 사도 바울이 편지를 씁니다. 디도를 통해 편지를 전달되었고 고린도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 회복을 감사하고 기뻐해서 쓴 성경이 고린도후서, 여러분 고린도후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곳에도 바로 이와 같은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응하는 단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물론 오늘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이 말씀에 반응했는지 반응한 것은 아닙니다. 청소를 하다가 언약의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말씀에 반응, 반응하여서 요시야는 주전 육백이십일 년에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시키셔서 언약을 선포하게 하시고 요시야 왕의 개혁을 돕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뭘 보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어겼을 때의 그 결과, 그 저주, 그 재앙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들었을 때의 그 역사 또한 우리가 동일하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언약 곧 약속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사람의 계약은 한 사람이 어기면 그냥 깨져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불완전한 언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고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져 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언약은 영원하고 여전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약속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않고 듣지 않는 때로부터 이스라엘의 멸망은 시작된 겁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돌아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적하실 때에 그를 향하여 고집대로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 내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하는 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고집을 깨뜨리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약속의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 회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군가를 향한 말씀이 아니라 나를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 악순환이 끊어지고 회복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한 말씀을 붙들 때 저와 여러분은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루하게 예레미야를 보고 있습니다.
마치 잔소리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잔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에게 잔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한 말씀을 붙들 때 무질서는 질서로 바뀌게 되고 우리에게 있는 불안은 평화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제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라는 겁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 개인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회복될 겁니다. 무질서는 질서로 바뀌게 되고 두려움 대신 하늘의 평강과 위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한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 우리에게 주는 깨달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은 영원하고 완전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그 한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에 우리 안에 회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는 그 역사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이제 공사가 진행되어야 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일들이 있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또한 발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져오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새벽, 이 새벽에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